핀테크 증권이 IT 업계의 새로운 격전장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지난해 사상 처음으로 모바일을 이용한 주식 거래가 PC 기반 거래량을 앞지르자 여러 핀테크 기업들이 증권업에 속속 뛰어드는 추세입니다. 증권앱 증권플러스와 증권플러스 비상장을 운영하고 있는 두나무는 최근 대대적인 업데이트를 통해 이용자 확보에 나섰습니다. 여기에 다수의 이용자들을 확보한 카카오페이도 증권업에 진출했으며 토스 역시 증권사 설립을 목전에 두고 있습니다. 두나무가 운영 중인 증권플러스는 지난 2014년 2월 출범한 국내 최초의 소셜 트레이딩 서비스입니다. 카카오톡 친구 목록을 연동하고 지인의 관심 종목과 투자 방법을 공유하는 등 주식 투자의 소셜 기능을 더했습니다. 다양한 증권사 계좌를 연동해 거래 가능한 범용성을 확보하면서 단숨에 국민증권 앱으로 떠올랐습니다. 올해 1월 말 기준 누적 거래액은 79조 9천억 원이며 누적 다운로드 수는 335만 이상입니다. 최근에는 이용자 친화적 인터페이스와 투자 전략 수립의 핵심인 정보 제공을 한층 강화한 업데이트에 나섰습니다. 모바일 최적화 환경에서 더 많은 고객들이 투자에 집중할 수 있도록 고객 맞춤형 서비스에 초점을 맞췄습니다. 두나무는 증권플러스 운영 노하우를 살려 지난해 11월 삼성증권과 파트너십을 맺고 국내 최초 비상장 주식통합 거래 지원 플랫폼인 증권플러스 비상장을 출시했습니다. 산재된 비상장 주식 종목과 거래 정보를 모바일에서 편리하게 탐색하고 안전하게 거래할 수 있도록 지원하고 있습니다. 이달에는 투자 편의성과 신뢰성을 확보한 증권플러스 비상장 2.0을 선보여 진입 장벽을 더욱 낮추고 안심할 수 있는 비상장 주식거래 환경 제공에 앞장서고 있습니다. 카카오페이 증권은 정식 서비스 시작 6일 만에 신설 증권 계좌 수 20만을 넘겼습니다. 국민 메신저 카카오톡을 앞세운 모바일 플랫폼 파워로 투자자를 끌어들이고 있습니다. 카카오페이 이용자라면 기존 앱에서 투자 서비스에 쉽게 접근할 수 있습니다. 카카오페이 증권 계좌를 개설할 경우 1,000원부터 365일 24시간 투자가 가능합니다. 다만 별도 트레이딩 시스템과 모바일 트레이딩 시스템 등을 구축하고 주식 거래를 지원하진 않습니다. 최근에는 삼성 믿음직한 사계절 EMP, 미래에셋 합리적인 AI 글로벌 모멘텀, 키움 똑똑한 4차 산업혁명 ETF 분할 매수 등 펀드 상품 판매를 개시했습니다. 모두 해외 상장지수 펀드를 편입하고 있어 자산 배분이 쉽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카카오페이 증권은 모바일 기반 비대면 서비스를 강화하고 투자 현황 등을 카카오톡 메신저로 확인할 수 있게 하는 등 더욱 편리한 투자 환경을 제공할 방침입니다. 1,600만 명 이상의 가입자를 보유한 토스는 지난 11일 금융위원회 산하 증권선물위원회 정례회의에서 토스 운영사인 비바 리퍼블리카의 증권 설립 예비인가 안건이 통과됐습니다. 비바 리퍼블리카가 증권사를 설립하면 카카오페이 증권 이후 두 번째 핀테크 증권사가 탄생하게 됩니다. 이 토스는 지점 없는 모바일 특화 증권사라는 새로운 증권사 모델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계좌 개설부터 거래까지 모든 과정을 모바일을 통한 비대면으로 진행할 계획입니다. 토스가 발표한 사업 계획에 따르면 MTS 플랫폼을 통한 소액 주식 투자나 소액 펀드 투자 등이 포함됩니다. 카카오페이 증권과 달리 주식 거래도 가능할 전망입니다. 업계 한 관계자는 실시간 정보 공유와 즉각적인 실행 가능 등 핀테크 플랫폼만의 강점이 증권시장에 잘 부합하면서 투자자 니즈가 잘 반영되고 있다며 향후 증권시장이 관련 플랫폼 활성화로 인해 시장 확대는 물론 투명성 강화라는 순기능적 측면이 더욱 부각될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반응이 센 뉴스 씨비씨.